네, 자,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자, 다음 근호 안에 있는 요 값 보이시죠? 자, 요 식의 값이 자, 실수가 되도록 하는 정수 k의 개수를 구하시오. 자, 정수입니다. 자, 정수 k의 개수를 구하시오. 마찬가지입니다. 자, 그러면 이 식이 자, 실수가 되기 위해서는 얘들아, 이 근호 안에 있는 요 식 보이실까요? 자, 얘가 어떻게 돼야 돼? 예, 영보다 작으면 안 되죠? 영보다 작으면 허수가 돼버리니까. 그래서 자, 근호 안에 있는 식, 자, 케이엑스제곱 마이너스 케이엑스 더하기 삼이 음수가 되면 안 됩니다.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한다라는 거야. 자, 그럼 이건 또다시 두 가지로 풀 건데요. 자, k가 영인 경우, 자, 그리고 k가 영이 아닌 경우를 살펴볼 거거든. 자, 그럼 k가 영이라는 것은 얘가 이제 이 차식이 아니라는 거고요. 자, k가 영이 아니라는 것은 자, 요 아이가 이 차식이란 뜻입니다. 자, 그럼 k가 영일 때는 어떻습니까? k 영 대입하게 되면은 남는 게 뭐야? 자, 삼은 영보다 크거나 같다니까 어때요? 항상 성립하는 거 맞습니다. 그죠? 네, 항상 성립합니다. k가 영일 때는 항상 성립이고요. 자, k가 영이 아닐 때는 이 차 부등식으로 풀어야 된단 말이야. 그런데 모든 실수 x에 대하여, 보이실까요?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자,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된다라는 얘기거든. 자, 그러면 이 차식이라고 했죠? 자, 그래서 우리는 그래프로 접근을 할 겁니다. 자, 얘가 x축이라고 했을 때, 자, 항상 영보다 크거나 같으려면, 자, 그래프의 모양이 어떻게 돼야 됩니까? 아래로 볼록이면서 이렇게 붕 떠 있거나, 자, 아니면 한 점에서 만나도 상관없겠죠. 자, 그러면 우리는, 자, k는 아래로 볼록이어야 되니까 영보다 커야 되고요. 자, 판별식 d는 어때? 자, 판별식이라는 게 뭡니까? x축하고 만나는 교점이 요 방정식의 실근이잖아. 자, 얘는 만나는 교점이 없으니까 실근이 없다가 되고요. 자, 얘는 한 점에서 만나니까 중근이라는 소리가 되겠죠. 자, 그래서 영보다 작거나 같다로 가셔야 됩니다. 자, 그러면 자, b제곱 빼기 사에이씨니까 십이 케이 영보다 작거나 같다. 자, 인수분해 자, 됩니다. 자, 그럼 k는요, 두 근 사이가 되겠죠. 영하고 자, 십이 사이 이렇게 되거든. 자, 근데 영보다 크다라고 했습니다. 자, 그럼 영보다 크고 이렇게 될 거란 말이야. 자, 근데 k가 영일 때도 성립한다라고 했죠. 자, 그래서 등호를 붙여줘도 상관없다라는 거지. 자, 그래서 최종적인 답은 자, 어떻습니까? 영보다 크거나 같고 십이보다 작거나 같기 때문에 자, 정수의 개수는 몇 개다? 예, 열세 개가 되겠죠. 자, 이 번도 마찬가지입니다. 자, 여기서 뭐라 했냐면 모든 실수 x, 실수 x 값에 관계없이 둘 다 무슨 뜻이에요? 같은 뜻입니다. 아셨죠? 자, 이것도 마찬가지. 실수 x 값에 관계없다는 것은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이 식의 값이 항상 뭐가 된다? 실수가 되어야 한다라는 거예요. 자, 그럼 이번에도 자, 실수가 되기 위해서는 이 근호 안에 있는 식이 어떻게 돼야 되느냐? 어, 선생님 좀 전에 영, 영보다 작지 않으면 되니까 영보다 크거나 같으면 되는 거 아니냐? 아니죠. 이게 분모는, 분모는 영이 될 수 없어요. 그래서 이때는 자, x제곱 마이너 자, 이 케이엑스 자, 근호 안에 있는 식 보이시죠? 자, 요 식이 지금 분모에 있거든. 얘는 영보다 어떻게 돼야 돼? 커야 됩니다. 이때는 등호가 붙으면 안 돼. 분모가 영이면 안 되거든요. 그래서 등호를 빼주셔야 됩니다. 아셨죠?
자, 그럼 이제 푸는 방법은 똑같습니다. 이거는 x제곱의 계수가 일이니까 무조건 이 차 부등식이라는 소리잖아. 자, 그러면 모든 x에 대해서 항상 영보다 커야 되죠. 아래로 볼록입니다. 자, 그래서 이렇게 붕 떠 있으면 되겠죠. 자, 그럼 이때는 x축하고 만나는 교점이 없어요. 자, 그럼 방정식의 실근이 없다라는 소리죠. 자, 실근이 없다라는 것은 판별식 d는 영보다 작다고 하면 되겠죠. 자, x 앞에 계수 짝수니까 사분의 d로 가면 되겠죠. 자, 그러면 사분의 d는 b 제곱, 자, 빼기 ac. 그러면 이렇게 돼서 영보다 작다. 자, 인수분해 되죠. k 빼기 오, k 플러스 사. 자, 그러면 k는 두 근 사이가 됩니다. 그죠? 마사하고 오 사이가 되거든. 자, 이 사이에 있는 정수 k의 개수를 물었어요. 자, 오에서 마사를 빼주고 일을 한 번 더 빼줘야 되죠. 자, 그래서 여덟 개가 됩니다. 자, 여러분 보시면 만약에 등호가 이렇게 한쪽에 등호가 이렇게 있잖아. 자, 그러면 그냥 큰 수에서 작은 수를 빼면 돼요. 자, 근데 둘 다 등호가 이렇게 있다. 그럼 플러스 일을 해주시면 되고요. 자, 이 문제처럼 자, 둘 다 등호가 없는 경우, 양쪽에 둘 다 등호가 없죠. 이때는 일을 빼주셔야 됩니다. 자, 이게 잘 안 될 때는 어떻게 하면 돼요? 자, 음수가 세 개고요. 자, 영이 한 개고요. 자, 그 다음에 양수가 네 개 해서 합해서 여덟 개 하셔도 상관없습니다. 정답은 여덟 개가 되겠네요.